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프리티데이인데요. 프리티데이에 라이브 프리티데이 했어요. 라방데이 했습니다. 라방데이. 그래서 지금 천장이 거치고, 와, 하늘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놀러가고 싶다. <laughs> 자, 이렇게. 자, 저는 이제 여기 다육들 좀 둘러보면서 여러분들 한번 보셔요. 라이브 방송에 나오지 못한 아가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가들 아쉬우니까 한 번씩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갈 건데요. 인기 많았던 다육들. 와, 얘 뭐야? 얘 뭐야? 얘 너무 이쁘다. 와, 제일 이쁜 거 지금 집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름이 없어. 진짜 요런 애기들 한 번씩 딱 나와서 보여주면 얼마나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얘 이쁘다. 음? 요거 뭐고 요거 얼마인지. 이거 사장님이 있어야 되는데 사장님이 없어. 사장님이 없어. 요거 너무 예쁘죠? 와, 이거 너무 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와, 무슨 젤리 같아. 꼭 석영은 아닌 것 같고 뭔 젤리 같다. 와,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거 12cm 포트 식재가 되었는데 다육이 이름을 모르겠어. 아유, 진짜 오프닝부터 이름을 모르겠네. 자, 이름 있는 다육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녀석은요, 아란타라고 하는 녀석이에요. 아란타 묵은 아가도 있고요. 색이 이렇게 예뻐서 그러니까 좀 덜 묵은 아가도 있는데 요 아란타, 묵둥이 아란타가 8,000원이래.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에 식재가 돼 있어. 아란타 8,000원. 예쁘다 예쁘다. 네, 안녕히 가세요. 우리 실장님 퇴근하십니다. 와, 아란타 예쁘다. 아란타 요거 8,000원. 아란타는 8,000원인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색감이 진짜 예쁘다. 아란타는 8,000원이고요. 이야, 뭐색인데 이렇게 이뻐? 헤레이스 처음 봤어. 헤레이스? 와, 대글대글하니 너무 예쁘다. 사이즈가 포트가 지금 종자 포트인데 넘쳐나. 헤레이스. 아, 언니 어디 갔어? 나 금액 물어보고 싶은데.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얘 이름이 헤레이스래요. 헤레이스. 이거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려야 되겠어. 아니, 엉덩이가 너 왜 똥 달고 있어? 똥을 달고 있어. 그래가지고 얘가 자꾸 넘어져. 아유, 헤레이스, 헤레이스 보여드리고요. 다음은 얘는 뭐야? 세레나데, 세레나데래. 세레나데 쌍도. 얘도 가격이 없냐? 사장님 이거 얼마야 도대체. 근데 얘는 약간 샴페인의 그런 필이 막 나면서 너무 예쁘대. 소품 세레나데, 세레나데 요 녀석 가격 5.5 종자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레나데도 있고요. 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아, 다음은 화이트 엔젤. 요건 24,000원이었던 것 같아. <gasps> 포트 사이즈가 16cm 포트에 요렇게 커요. 요렇게 큽니다. 지금 여러분들 라방에 못 나온 아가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데 포트 사이즈가 요렇게 큰 화이트 엔젤 보여드려요. 화이트 엔젤 요 대품 사이즈가 24,000원. 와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진짜 정말 정말 크다. 정말 큰 녀석. 요거 화이트 엔젤. 자꾸 세레나데가 입에 붙었어. 화이트 엔젤 여기서 너무 예쁘고.
요 크림티는 4,000원. 아, 예쁘다. 크림티. 이거 5.5 종자포대 너무 예쁘다 이거. 크림티 4,000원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크림티는 4,000원. 아따 이쁘다. 이제 가격 좀 붙여달라니까. 아, 귀찮대야 진짜. 아? 얘도 이쁘다. 원종 엘리자베스. 어머 어머 세상에, 원종 엘리자베스 소품이야. 너무 이쁘다. 4,000원. 사랑스럽죠. 원종 엘리자베스 4,000원. 요거 5.5 종자포트에 있는데 얘 진짜 색감이 환상적이에요. 너무 예뻐. 얘는 대품부터 소품까지 안 예쁜 게 없어요. 너무 예쁘죠. 원종 엘리자베스 요 녀석은 가격은 지금 소품 4,000원 지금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근데 블랙탄. 와, 이 블랙탄 하면 생각나는 게 맨 처음에 우리 프리티 다육이 블랙탄 나왔을 때 진짜 난리 났었잖아. 이 블랙탄 너무 이뻤어. 근데 지금도 예쁘네. 얘 너무 이쁘다. 블랙탄 5,000원. 와, 이게 대굴대굴하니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완전 예뻐요. 블랙탄 5,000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얘 띠아모 같은, 아, 베르테르야? 베르테르 소품 4,000원. 5.5 정사포대 베르테르 4,000원. 와, 요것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베르테르 4,000원. 와, 이번에 조그마한 애기들이 너무 예쁘게 많이 다 잘 나왔더라고. 자, 베르테르 4,000원 보여드리고요. 다음은 너의 이름은 뭐야? 폰타나. 폰타나 5,000원. 5.5 정사포대 폰타나 5,000원 보여드립니다. 폰타나 살짝 백분감이 있는 말간 같은 그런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폰타나 5,000원 보여드리고요. 다음은 어머, 얘 이름 너무 예쁘다. 선샤인. 어우, 진짜 이 변이 딱, 어우, 너무 예쁘다. 선샤인 4,000원. 선샤인 4,000원. 얘는 더스티 로즈랑 그 다음에 퍼플락이랑 그 다음에 또 레드탄이랑 요런 애들 막 섞어놓은 것 같아. 목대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선샤인, 선샤인 이 녀석 가격 4,000원 보여드리고요. 선샤인은 4,000원. 다음은 너의 이름은 뭐야? 너의 이름은 세고비아. 세고비아 군생 6,000원. 세고비아 6,000원. 와우, 여기서 5.5 종자포대 3두근생 세고비아는 6,000원 제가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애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데 얘 이쁘다. 얘 너 이름 뭐야? 얘 이름은 핑크샤니. 핑크샤니. 와우, 여기 지금 촉이 3개나 되고 있는데 요 녀석, 아, 여기도 뿌리 봐. 세상에 뿌리 봐, 뿌리 봐. 핑크샤니는 가격 3,000원. 핑크샤니 3,000원 보여드리고요. 핑크샤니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얘 이름, 얘 너무 예쁜 것 같아. 얘 왜 이렇게 이쁘냐. 얘 진짜 잘생겼어. 얘 이름이 에오스야. 에오스 12,000원. 포트는 종자포트에 있지만은 지금 5.5cm를 훨씬 넘고 있잖아요. 직경 사이즈가 10cm가 넘어요. 요 에오스 너무 예쁩니다. 외도 백분감하며 완전 카리스마 있는 앞에 라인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 에오스 가격은 12,000원. 12,000원 보내드리고요.
다음은 여기 조그만 먼로 아니야? 애기 먼로? 아니다. 퍼플 록 가격 4,000원. 먼로같이 생겼는데 퍼플 록이래. 퍼플 록 뭐야? 보라색 돌덩이야? 뭐 바위야? 퍼플 록 4,000원. 5.5 정자포대 3두 2두. 와, 먼로 완전 빼다 박았어. 먼로랑 똑같이 생겼어. 퍼플 록 가격은 오늘 4,000원 보여드리고요. 블랙베어, 블랙베어 군생 4,000원. 이것도 너무 좋다. 5.5 정사포대 2두 3두 들어가 있습니다. 2두는 사이즈가 크고 3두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얘는 블랙베어, 블랙베어 4,000원. 5.5 정사포대 블랙베어는 4,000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4,000원 되고요. 일본 라자가 군생은 10,000원입니다. 일본 라자가, 요 일본 라자가는 백분감이 굉장히 강하면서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될까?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이 일본 라자가가 보통 라자가보다 가격대가 더 있었어요. 자, 일본 라자가 지금 배송을 가도 전혀 배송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이 아주 좋아요. 이게 좋은 거예요. 자, 요거 일본 라자가는 10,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로잘리나 이거 얼마야? 8,000원?
응.
요거 7.5cm 풀분에 로잘리나 8,000원 군생.
응, 8,000원.
이거 군생 너무 이쁘다.
다부는 나방보다 그게 더, 이게 더 자연스러운 거 알아?
그럼, 이제, 저 워낙에 이제, 라방에서 막 이렇게 편안하게 할 수 없잖아.
아, 너무 웃긴다, 진짜.
라방은 진짜 시간으로 막, 자, 요거 로잘리나? 로잘리나 8,000원. 언니, 얘는 또 뭐야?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그거?
신상이야?
얼음공주 엘사.
아, 진짜? 얼음공주 엘사가 이렇게 이뻐?
근데, 마르기 전에 시집 못 가.
아이, 아, 배송.
나는 그런 상태에서는 절대 안 보내.
아, 배송 갈 때,
왜냐면, 가다가 둘둘둘둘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너무 이쁘다. 매장에 오셔서 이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
시집 못 가. 그러면
이거 너무 이쁘다. 완전 짱짱해. 언니, 그러면 얘는 뭐야?
빨간 거 안 했어.
이게 아메스트로야? 얼마야?
걔가 14,000원인가?
14,000원? 너무 괜찮다.
그럴 거야. 모르겠어, 정말.
아, 몰라. 14,000원. 아메스트로 14,000원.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야, 이거 컨디션 너무 좋다. 진짜 이쁘다. 아메스트로는 여러분들 진짜 저는 명품은 얘가 명품인 것 같아. 명품 아메스트로. 어우, 예쁘다. 어우, 예쁘다, 예쁘다. 14,000원. 이건 진짜, 이거 진짜 그거 품절 가격, 품절 가격. 너무 예뻐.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아메스트로 14,000원 가고요. 어머나 세상에 나나오쿠미니 군생이 이렇게 풍성한 아가가 딱 두 개 남았네. 요거 찜 먼저 하시면 돼요. 나나오쿠미니 군생 16,000원. 포트 사이즈 지금 12cm 포트 제 주먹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딱 요거랑 요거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가 여러분께 갑니다. 나나오쿠미니 군생은 16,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것도 너무 예뻐. 이거 팽스리움이야, 뭐야?
이거는 저기잖아.
뭐?
퓨어러브잖아.
아, 퓨어러브라고?
안 먹었을 때.
그래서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더라?
이뻐, 이뻐, 이뻐. 몇 개도 없어. 몇 개 없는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그것도 물빵빵이 아니야?
아유, 괜찮아. 조금 나팔나팔해. 그래서 얼만데?
모른다니까. 걔 봐야지.
아우, 진짜. 너무 이쁘다, 퓨어러브. 완전 예쁘고. 얘는 이거. 나 띠아몬지 베르테른지도 모르겠어.
아, 띠아모.
띠아모.
12,000원 띠아모.
와, 12,000원 괜찮다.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에.
걔는 조금 안 빵빵할걸? 걔는.
얘 괜찮아, 괜찮아. 얘는 그러면 갈 수 있어. 12,000원. 요거 띠아모 큰생 12,000원. 여러분들 요거 12,000원 보내드리는데 사이즈 좋아. 우리 사장님이 문제 생길 만한 거는 애시라고 저 안 보내려고 하셔. 저 요거 12,000원이고요. 엘샨, 아니 뭐야, 뭐 아리엘은? 언니 이거 아리엘 맞지? 포트 사이즈 12cm 포트 아리엘 쌍두. 아, 기본이 쌍두예요, 여러분들. 쌍두. 언니 이건 얼마야?
아리엘 8,000원?
8,000원? 와, 이거 8,000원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여러분들 제가 머릿속에 이야, 이거는 다 괜찮아. 뭘 받아도 괜찮아. 진짜 괜찮다. 아리엘 쌍두 8,000원. 제가 여러분들 쌍두도 있지만 삼두도 있고요. 삼두도 있고 그 다음에 사두도 있어. 사두도. 왜 그러냐고요? 아유, 그렇다고요. 자, 아리엘 8,000원이래. 아이고, 신난다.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너무 물빵이지 않아? 봐봐.
아니, 괜찮아. 이파리가 이렇게 이렇게 접히는데.
내가 근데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어. 이게 다 오기 그때 시기 전에 그때 여기 앞동에 갖다 놨던 애야. 너무 물땡이어갖고. 파나메라 요즘 이거 얼마씩 하나? 2만, 어? 2만 원. 어. 그렇게 나가버려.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니, 다육이 주인 사장님이 가격을 몰라가지고 2만원, 2만원.
그런 지가 좀 돼서
사실은 더 비싸. 우리 사장님이 더 고가에 갖고 왔는데, 자, 기억이 안 나. 그러면 2만원. 자, 2만원. 파나메라 2만원. 너무 좋죠?
앞동에서 다 8,000원이었어.
자, 요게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사이즈 좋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파나메라가 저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게 뭐 이렇게 웃자랐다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예쁘지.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게 당근에서
비치 우리나랑 성질이 비슷해. 얘가 좀 약간 자, 이제 올라오고 있시요. 자, 파나메라 머리밥 많지요. 자, 가격은 2만원. 포트 사이즈 지금 14cm 포트에 파나메라 2만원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안 된다고 할까봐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약간 좀 말캉말캉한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렸어요. 얘는 쌍두, 너의 이름이 뭐라고? 블랙 디올. 아니, 디올이면 디올이지 블랙 디올은 또 뭐야? 7.5cm 분의 블랙 디올 가격은 6,000원 되겠습니다. 예쁘지? 쌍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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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하나짜리도 이쁘다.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얘 독특하다. 안쪽으로 살짝 라인이 잡히면서 까만색 금. 와우, 얘 이쁘네. 블랙 디올 가격은 6,000. 아니, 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기본이 이거야. 기본이 쌍두. 자, 쌍두 여러분들. 자, 요 라인이 기본 블랙 디올. 자, 요거는 딱 두 개밖에 없이요. 자, 요거 블랙 디올은 6,000원 보여드리고요. 아니, 얘 뭐야?
얘 런연이야.
런연이? 어머, 웬일이야.
어, 생긴 게 런연이 같은데?
그래. 언니, 그래서 얼마야?
몰라, 이거 10,000원이나 하겠지.
10,000원?
얘 앞동에서 우리 2,000원
와. 앞동에서 있던 아가들을 지금 다 끌어왔어요.
아까 꺼내온 거야. 이제 없어.
이제 없이요. 런연이 딱 4개밖에 없이요. 완전히 물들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게 애들이 여름 내내 너무 준비가 돼서.
아, 런연이 이거 이쁘다. 런연이 근생은 이거는 10,000원, 10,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이건 또 뭐야?
이게 핑크 드래곤인가?
아니, 이거.
크라시안 라이언?
크라시안 라이언. 그래서 얼마야?
이거 얼마일까?
아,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이게 방송이 안 되네.
이게 얼마야? 얼마야?
어?
그것도 오래됐어.
방송이 안 돼, 방송이.
걔 얼마일까?
14cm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걔 얼마일까?
그냥 얼마일까 이러면 어떡하냐고. 응?
아우, 나 진짜.
이쁘다, 언니. 똘똘하다.
분양을 간 지가 오래되놓으니까 가격을
똘똘하다.
쫄쫄하지.
어.
물 한 번씩 먹였더니 그렇게 쫄쫄해.
그래야? 알았어, 이제. 빨리 가격을 말해줘.
앞동에서 꺼내다가 선생님들은 그렇게
응. 응. 알았다고. 빨리 가격을 말해달라고.
그게 얼마일까?
우리 사장님 지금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나도 궁금하다.
자기도 궁금하다. 이거 되겠냐고. 크라시안 라이언 보라보라하게.
잠깐만.
얍. 그래서 크라시안 라이언은 16,000원. 원래 우리 사장님 이거 2만원, 2만원에 판매하던 녀석을 16,000원. 이게 여러분들 우리 사장님이 한동안 갖고 있던 겨 앞동에서 진짜 끌어안고 있던 녀석들 이제 그냥 이제 내놓는 게요. 똘똘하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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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크라시안 라이언 군생은 16,000원. 포트 사이즈는 14cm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다음은 마제스타. 마제스타 10,000원. 와, 아니 너무 이뻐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 자, 입장 뒷면 똘똘하기로 이루 말할 수가 없어. 정면도 예쁘고 옆면도 예쁘고 이렇게 예쁘죠. 마제스타는 10,000원, 10,000원. 포트 사이즈 지금 11cm 포트 식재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쁜 마제스타는 10,000원 보여드리고 있고요. 실루엣 자연군생은 3만원. 예쁘죠? 얘도 똘똘해졌어요. 포트 사이즈가 16cm. 실루엣은 여러분들 꼭 자연군생, 아니 군생으로. 근데 게다가 자연군생이니까 더 좋지만 군생으로 꼭 만나보세요. 실루엣 자연군생 가격은 3만원. 포트 사이즈는 16cm 포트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실루엣 보여드리고요. 또 야, 이거 빨래찜매감 너무 좋겠다.
야, 이거는 5,000원 해야 돼. 이거 5,000원 이거.
<gasps> 와, 이거 4,000원. 와, 너무 좋다.
이거 5,000원. 3두네.
얘 4,000원. 얘는 세레나데는 5,000원. <gasps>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5,000원. 얘는 4,000원.
세련하게 3두네. 이쁘네. 그 왜 쌍두가 있거든. 걔는 원래 쌍두 외두거든. 근데 얘는 3두네.
3두.
얘 3두야. 얘는
3두는 5,000원. 그 다음에 요 녀석은 4,000원.
4,000원?
와, 너무 이쁘다.
근데 얘 너무 이쁘지 않냐?
너무 이쁘게 생겼어.
나는 처음에 로잘리나 보는 줄 알았어.
로잘리나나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나 요런 애들 이렇게 섞어놓은 것 같이 생겼어.
맞아. 약간 그쪽 보는 것 같은데, 근데 예쁘더라고.
퓨어러브나 이런 애들.
내 눈엔 예뻐.
예쁘네. 나도 예뻐.
난 그런 걸 좋아해.
<laughs> 다음은 토니 어리크니 8,000원. 아, 가격 괜찮네.
걔는 계속 그 꼴이야. 어떻게?
이 토니가 되게 좀 독특하더라고.
라인도 독특하고 너무 예뻐.
이봐, 입장 뒷면에. 토니 예쁘다. 토니는 8,000원. 지금 사이즈가 이래요. 이런데 여름 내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었대. 토니 외두 가격은 8,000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토니, 아, 토니 이거 괜찮다. 요거 예쁘네. 토니 8,000원 보여드리고요. 아, 치와와 금종자 6,000원.
가격을 모르니까 맞춰서 걔도 좀 물방일 거야.
와, 진짜. 아니야, 언니. 그러네. 얘도 물 먹여가지고 애들이 떡대가 엄청 멀어졌네.
지금 막 물 먹여갖고.
치와와 금종자 6,000원. 아, 근데 이쁘다. 진짜. 금종자 너무 괜찮은데? 라인이 막 금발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들어가서 설레이네. 자, 치와와 금종자 6,000원이고요. 다음은 퍼플 피치, 퍼플 피치 6,000원. 요건 여러분들 소형 사이즈, 소형 사이즈 화분에다가 식재하면 될 것 같아요. 포트 사이즈는 지금 8cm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퍼플 피치는 6,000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빌게이츠 7.5cm 풀분에 요 빌게이츠, 아, 5,000원 써있다. 5,000원 빌게이츠. 언니, 이것도 옛날에 온 거야?
저 약통에 있어.
와, 그러면 그때 왔을 때 얼굴 하나였어?
아니, 두 개 있는 애들 보냈는데 그렇게 나왔어.
새끼를 많이 낳네? 예쁘다.
그래갖고 햇빛에서 물 한 번 먹였는데 예쁘네.
이쁘다, 이쁘다.
아주 여름을 견디네야.
7.5cm 풀분에 빌게이츠 여름을 견디네. 여름을 견딘 빌게이츠 5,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예쁘죠? 머리밥이 많아요. 요런 애들은 여러분들 미니분이나 콩분에다가 식재하면 좋아요. 빌게이츠 5,000원 보여드리고요. 보내달라고 해도 사장님이 안 보내줘. 그래서 요 누다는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시면 딱 좋은데, 요 누다 너무 어리다고 요 녀석 지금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가는 길에 삶아진다고 안 보내주시더라고요. 자, 누다 요거 10,000원. 14cm 보트의 누다 군생 10,000원 지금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제가 프리티데이 라방데이로 진행을 했는데요. 라방에 못 나온 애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라방에 안 나온 애들 지금 이렇게 몇 개씩 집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사실 라방에서는 사장님 댁에서 진짜 예쁘게 묵어서 진짜 몇 개 안 남은 아가들 이렇게 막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러느라고 방송에 나오지 않는 애들하고 우리가 지금 겹치지 않게 이렇게 대부분 나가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지 못한 아가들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매장에 오시면 예쁜 아가들 훨씬 더 많아요. 어우, 저 톤이 저거 예쁘네, 톤이. 그래서 실방 이렇게 보시면서 아, 그 다육이 더 있나요? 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셔도 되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프리티데이에 이렇게 영상 나가는 거는 라방데이가 지금 먼저 나가서 제가 이렇게 라방에 나가지 못한 아가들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우리 프리티 다육에는 여러분들 분갈이 명품 용토 우리 미소토가 있습니다. 미소토는 10kg 24,000원, 택배비 별도예요. 택배비 별도. 지금 미소토 10kg 24,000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숯불은 10리터 4kg, 요거는 지금 가격은 20,000원, 택배비 요것도 별도랍니다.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가을 분갈이 준비하시는 분들은 우리 프리티 다육에서 화분대, 다육이대, 그 다음에 분갈이 흙대 안 되는 게 없어. 심지어 이제는 원예 부자재까지 다 있어. 핀셋 있어, 아주 겸자 있어, 이름표 있어, 깔망 있어, 다 이슈, 다 이슈. 한 방에 해결되는 프리티 다육으로 여러분들 놀러 오시고 영상 보시고 또 주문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칠게요. 우리 사장님 열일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